안녕하세요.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많은 것들이 바뀝니다. 그 중에서 오늘은 어르신들 노후소득 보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여기 이천이십이 년 보건복지부의 업무 계획입니다. 그 중에서 오늘은 특히 중층 노후소득 보장 그리고 장애인 지원에 대해서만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듯이 기초연금에 대한 내용, 국민연금에 대한 내용, 노인 일자리 확대 이런 것들이 있고요. 안정적인 노후소득을 보장하겠다, 더 많이 지원하겠다 하는 내용으로 밝히고 있는데요. 자, 조금 더 자세하게 보건복지부의 업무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중층 노후소득 보장 그리고 장애인 소득 고용 지원 이 부분만 보시면 되는데요. 기초연금, 국민연금, 노인 일자리 이렇게 중층 노후소득 보장을 강화하겠다. 그러니까 올해는 지난해보다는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지원하고 금액도 늘리겠다 하는 내용인데요. 기초연금 같은 경우에는 선정 기준을 상향시켰습니다. 그러니까 월소득 백팔십만 원 이하 이렇게 평가되시는 분들이라면 수급 대상이 되시는데요. 지난해까지는 예산 십오조 원, 그리고 대상자는 오백구십칠만 육천 명 정도가 되었다면 올해는 일조가 늘어나서 육백이십팔만 삼천 명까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확대했습니다. 그러니까 지난해보다 선정 기준액도 높였다. 그러니까 월소득평가액 백팔십만 원 이하에만 해당되신다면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. 지난해까지도 가난한 지방자치단체가 많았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국비 지원을 해서 추가적으로 지급하겠다 하는 내용도 밝히고 있습니다. 기초연금 잘 아시겠지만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의 노인 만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에게 지원해드리는 제도입니다. 올해 이천이십이 년은 천구백오십칠 년생이 만 육십오 세에 해당됩니다. 또 하나는 국민연금, 저소득자에 대한 연금보험료를 지원하겠다. 그리고 일용근로, 단시간 근로자 가입 기준을 개선하겠다. 자, 여기 저소득자에 대한 연금보험료 지원은요, 납부 예외자가 납부를 다시 했을 때는 한 달에 사만 오천 원까지 지원해주겠다 하는 내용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소득 근로자나 농업인, 어업인 이런 분들이 납부 예외자로 되어 있다가 다시 가입하겠다 한다면 한 달에 사만 오천 원 더 지원해주겠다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일용근로, 단시간 근로자 가입 기준이 기존에는 한 달에 팔 일 그리고 육십 시간 이상만 가입이 가능했는데요. 올해부터는 기존 기준도 적용하고 여기에 월소득 이백이십만 원 이상이면 가입할 수 있도록 기준을 완화시켰습니다. 또 하나 일자리인데요. 노인 일자리를 확충하겠다. 그러니까 올해 일월부터 노인 일자리 팔십사만 오천 개가 생겨납니다. 여러 가지 나뉘어져 있고 지방자치단체마다 또 신청 기간이 다르긴 한데요. 올해는 노인 일자리 팔십사만 오천 개가 생긴다. 이 내용 확인하시고 주민센터나 내가 살고 있는 시군구청에 문의하셔도 되고요. 그 외에도 민간형 사회서비스형도 있는데요. 이런 부분들도 눈여겨볼 만합니다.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내가 해당된다, 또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있다 하신다면 더 자세한 상담은 보건복지 콜센터 백이십구 번에 문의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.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